어우씨.
뭐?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와. 어디까지 가야 돼?
뱀 있어, 뱀. 살모사 같아.
그렇지, 여기는 살모사지.
아유, 저 두 마리째야. 아유, 물 좀 먹고 가자. 아유. 어떻게, 길 좀 가다 보면 탈만 하겠는데.
초반부터 힘 빼네. 응?
야, 이거, 그냥 계곡으로 이렇게 간 것 같은 기억나는데, 지금.
음. 저기 뭐 땅은 못 하는데. 힘들어.
이 길 맞아?
맞아.
지금 빠는 길이 없었잖아.
어.
응? 잘 봐.
일로 못 내려오겠냐? 너무 짧지, 여기가.
응.
엄마야. 으이그, 으이그. 자전거 왜 이렇게 무거워, 씨발. 아, 씨.
저기였어?
어우, 씨.
뭐 이런, 뭐 이런 데, 이런 데가 와? 잘 오고 있나?
아, 나 못 살겠다.
이게 아닌데?
맞아.
이런 어필 없었는데?
이거 돌아가야 돼.
어? 이런 어필 없었는데. 아, 계곡으로 내려갔었는데.
요거만 가면 없어.
어?
요거만 가면 없다고.
계속.
한번 좀 찍어. 몰아서 나가.
대공상 전자.
맞아, 기억난다, 이제.
맞아?
응.
아,
이거 보니까 기억난다.
아. 못 살겠네. 아, 힘들어.
대공상, 야, 저거 사진 한번 찍어야지.
야, 신고해야 된다, 이거.
봐봐.
울트라 바우길이네, 울트라 바우길.
울트라 바우길.
아이씨, 이래 여기 옛날에 했었고, 여기가 저기야.
이팔공 일루트였어?
응, 응.
어?
아, 있는데 완전.
좋습니다.
으흐.
왼쪽으로.
절로 절로 절로.
어, 잠깐만.
낙엽 속에 뭐가 있는지.
먼저 가. 내 차.
아, 가, 가, 가.
아, 가, 가, 먼저. 야, 천천히 가. 오!
이야.
조금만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
다 내려왔어 이제.
어?
험로 없어.
아이, 그냥 그럼요. 저번에도 이렇게 내려갔나?
야, 그 나무 좀 못 치우겠냐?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휴, 어휴,
우리 돌로 한 길이라.
우후.
아, 진짜. 아유.
왜, 어필이야? 어필이야? 아따.
험한데 다 온 거 아니야?
다 왔다고 봐야지 뭐.
기혁아, 여기 험한데 다 왔지?
뭐지? 뭐? 아직 멀었어. 저번 데는 거의 다 온 것 같아. 진짜. 근데 이렇게 어필도 있었나?
아유, 나무가 너무 많네. 긴팔 입고 올 걸 잘못했다.
야, 야, 따가워, 몰지 마. 못 따가워.
그걸 하나.
아이고. 형들아, 이팔공 때 생각 좀 해봐, 여기 맞나?
근데 비몽사몽이니까 뭐.
대공상선자.
맞아, 기억난다.
맞아?
응.
아유.
이거 보니까 기억난다.
아. 못 살겠네. 아, 힘들어.
대공상, 야, 저거 사진 한번 찍어야지.
맞아. 싸우고. 야, 달릴 힘도 없어.
조심, 조심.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야, 이거 두 골 안 썼더니 막 헬멧이 헐렁헐렁해.
아이고야, 못 살겠다. 이제 생각난다.
어.
아니야, 약속 나 못 봤어.
맞아, 여기야.
맞아. 이 길 맞아.
아유, 씨발, 힘들어.
이팔공 때 이거 반대로 왔으니까.
그랬어? <laughs>
기억난다.
됐어?
자, 앞에 가. 앞에 따라가.
나?
아니, 아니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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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때릴 거야.
어?
내려, 씨, 빨리 와. 나도 내리게.
힘들어.
야, 못 살겠다. 나 못 살겠다, 진짜.
엄마야, 엄마야, 이거 뭐야? 야, 뭐 어디니? 여기지? 어, 뭐야, 씨발. 야, 몰라.
예. 아이고, 허리야.
아, 내 말.
아, 계단이 너무 많아.
대공산성일 거야, 아마.
하.